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드입니다. 짜잔! 12월은 딱 산타월드의 계절이잖아요? 크리스마스가 있는 달이어서 이렇게 특별한 패키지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진짜 포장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 그 자체입니다. <laughs> 12월이 지금 며칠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얼른 주문하셔서 이렇게 예쁜 패키지 선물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도 6만원 랜덤 박스 열어보고 이걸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뜯기 너무 아까워요. 그래도 뜯어야지. 짜자잔! 역시나 잔뜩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 재료들 중에서 다꾸 할 만한 것들을 골라서 와볼게요. 크리스마스 테마로 하고 싶어서 어울릴 만한 템들로 챙겨와봤습니다. 우선 이거를 꼭 써주고 싶어요. 이거랑 이게 여러 개가 있구나. 도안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건 지난번 랜덤 박스에 있었던 거예요. 아주 크리스마스스럽죠? 이것도 여러 패턴이 있네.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랑 이거. 요거는 그냥 메모지고 이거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써줄게요. 이거를 위에 물결 가위로 잘라볼까요? 그래서 여기 위에를 장식을 해주는 거죠. 물결이 티가 잘 안 나네. 패턴이 너무 화려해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묻히지만 이거를 좀 잘라볼게요. 그냥 가위로 잘라. 요렇게 할지 요렇게 할지. 일단 요렇게 붙일게요. 한쪽 페이지에만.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림도 좀 써보려고요. 여기 산타가 있어요. 산타랑 큰 테두리로만 따주려다가 좀 더 디테일하게 오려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려주고 이것도 오려줄게요.
기껏 잘라놓고 이걸로 붙여버렸네. 산타월드. 요것도 있다. 와! 잠시 여기 붙여놨는데 접착력이 너무 셌네. 완전 겨울템. 이건 스티커가 아니고 카드인가 봐요. 스티커가 더 좋은데? 한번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뜯어보지만 카드네. 밑에 한번 붙여볼까요? 아니면 여기서도 크리스마스틱한 분위기가 많아요. 양도 귀엽다. 트리. 겨울. 이 양에 갑자기 꽂혔어. 테두리를 좀 더 오려서 밑에 붙여야 어울리긴 한데 이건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응, 괜찮은데? 이 바닥 그림 때문에 안정감을 주려면 밑에다가 붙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차례대로 붙여볼게요. 아까 어떻게 됐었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완전 분위기 따뜻하고 좋은데요? 이거 두 개 붙일래. 천국의 크리스마스는 춥지 않나 봐요. 됐다. 또 삐뚤어졌네. 똑같이 붙였다 아까랑. <laughs> 어쩔 수 없지.
이건 요렇게 붙일까? 이 꽃 너무 예뻐요. 크리스마스 때 꼭 장식으로 나오는. 아, 예쁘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스티커가, 어? 스티커네? 뭐죠? 아까 분명히 안 뜯어졌는데. 나야 좋지. 그래, 이게 스티커가 아닐 리가 없어. 근데 봉투에 카드라고 적혀있어가지고 카드인 줄 알았네. 아까 소재를 말한 건가 봐요. 이건 나중에 뒤에 뭐 깔아주고 그냥 배경으로 써줘도 되겠다. 그 다음에 요런 스티커도 있더라고요. 브랜드 씰스티커 마냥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근데 스티커가 맞나? 오려서 쓰는 건가? 이게 떨어질 것 같진 않고 맞네. 이렇게 통으로 돼 있고 오려서 쓰는 건가 봐요. 어쩐지 이게 장식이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어떻게 뜯어지나 생각을 했는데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이 반짝이는 별 이런 거 이거를 다 붙이고 <laughs> 싶어요. 오리는 것도 나름 재밌네. 하고 여기 위에다가 붙여줘야지. 되게 그림이 꽉 차 있어가지고 잘 피해가지고 오려야 되겠네요. 나비 진짜 너무 예쁜데? 요거 강추! 나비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배경 부분도 데코 스티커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요것도 써볼까? 여러 문장들이 들어있는 건데 Send no money now? 이건 뭔 뜻이지? 읽을 수 없는 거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좀 너무 영어가 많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잠시 킵 이런 것도 있죠. 이거 원 스티커인데 아, 종류가 여러 가지구나. 오려 쓰는 건가? 아니네. 칼선이 있네. 겨울틱한 게 있나? 아, 이렇게 되게 얇은 소재였어요. 여기다가 포인트로 넣어줘야겠다. 요렇게 붙여주고 전날 새벽에 16강 진출. 앞에 덕후에서도 써줬지만 너무너무 좋은 날이었으니까 알쓰를 써볼게요. 근데 어디 써줄까? 여기 쓸까?
겹쳐서 붙일 거. 트리가 가려져서 이렇게 붙여주고 N이 빠졌네. <laughs> 라우드라고 됐다. 그럼 다시 또 트리를 침범하겠네. 너덜너덜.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어요. 아니, 이렇게 옮겨줘야겠다. 여기가 뭔가 to do 쓸 것 같이 <laughs> 자리가 생겼네요. 여기다가 그러면 뭘 써볼게요. To do 써볼까? 요거 게시해봐야겠다. 빨강색으로 요거 스스로도 있으면 좋을 텐데. To do. 액, 좀 잘린다. 요 색으로 우동 먹기가 to do라니. 저다운 to do죠? 다 먹는 거네. <laughs> 이제 날짜를 붙여볼게요. 노란색으로 할까? 3일. 0을 아끼기 위해서 <laughs> 3만 달랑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붙일까? 3일, 4일은 초록색. 여기다가 쏙 넣어야겠다. 키보드를 안 쓰면 섭섭하니까. 메가커피. 그래서 이때 홀더를 챙겨놨거든요. 이거 축구 관련 다꾸 할 때 쓰면 되겠다 해가지고. 근데 요번 다꾸에 쓰기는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넘겨주려고요. 그리고 이날 제가 지난번에 막 맛있다고 했던 뚜주 베이글 샌드위치 있죠? 그거를 또 사 먹었어요. 바로 먹지는 않고 다음날 아침으로 먹으려고 사다 놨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발 자리. <laughs> 자리를 땡겨서 썼는데도 모자랐어. 그 다음날은 하코야 우동. 이것도 컬리에서 샀던 우동인데 썩 맛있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초록색. 이거 두 개는 빨간색으로 해줄게요. 어울리는 조합이 생각이 안 나네요. 검정색으로 하기는 정없어 보이는데. 그럼 일기를 써볼게요. 일기는 다 썼고 나비를 한 마리 더 붙여볼까요? 색깔이 또 은근히 선명해가지고 투명 스티커인데도 발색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금색 나비를 한 마리 붙일게요. 이렇게. 여기 위에가 좀 허전하긴 한데 데코로 쓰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얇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걸. 일단 첫 번째 빈티지 크리스마스 다꾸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쓰고 싶은 거는 이거. 되게 귀여운 곰돌이가 있다고요. 이것도 귀엽다. 헐, 이것도 귀엽다. 짱 귀엽잖아. 병정도 있어. 뭐야 뭐야, 짱 귀여워. 뭐야 뭐야, 곰돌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곰돌이들을 써줘야겠어. 잔뜩잔뜩. 얘도 귀엽지만 네모 하나 동그라미 하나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아까 이거 좀 써주고 싶었는데 초록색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단 말이죠. 이건 이걸로 쓸까? 이것도 괜찮네. 너무 테두리가 진하니까 이걸로 바꿀까? 나쁘지 않네. 이것도 써줘야 되는데 일단 붙여볼게요. 스티커지? 제발 스티커라고 해줘. 오, 다행스. 삐뚤어졌나? 뒤에가 삐뚤어졌나? 이거는 겉에 테두리를 좀 자를게요. 오, 반짝이가 손에 다 묻었어. 테두리에 반짝이가 있는데. 와, 이거 예쁜데? 이 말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쁘당. 이 꽃 빠질 수가 없어. 앞에서 안 쓴 꽃이 없을까? 이거 썼고 얘 좀 화려하네. 이것도 예쁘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야겠어요. 테두리에다가. 여기 낫겠다. 이것도 있네. 이거 킵해야지. 애기 여기 붙여도 되겠다. 이것도 여기 붙여줄까요? 아까 골라놨던 거는 다 붙여보죠. 됐다. 이건 어디 붙이면 좋을까? 좀 가로로 여기 붙여볼까요? 요만큼 밝은 부분으로 골라가지고 이렇게 오려봤습니다.
여기다가 장본 거를 쓰겠습니다. 이제 어딘지 말 안 할 거예요. 안 보인다. 이걸로 해야겠다. 위에가 남네요. 그러면 이걸로 써줄게요. 검정색 없나? 검정색 여기 있네. L이 검정색이 없어요. Y는 있네. L을 칠해야겠다. 빨리 말해버렸다. 그리고 5일은 월요일인데 제가 퇴근하고 매일매일 다꾸하기 그거를 시작한 날이에요. 치킨 마크니랑 메밀 전병. 이 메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틀 연속 먹었어요. 그 다음날이 브라질전이었다. 또 요 알스로 vs. 글자 쓰기가 조금 애매하네. 여기로 내려줘야겠다. 감쪽 같죠? 그리고 색칠을 해야 되네. 지금 요 색과 요 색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거는 검정색으로 칠해줄게요. 지금 이게 사실은 금요일이거든요. 요거 원래라면 오늘까지 퇴근 다꾸를 찍었어야 됐는데 <laughs> 저는 지금 10시지만 집이랍니다. 평일에 하면 더 좋은 거 그런 거를 좀 어디 써놨어야 되는데 막상 평일에 쉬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따 카페나 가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다음 날은 두부 텐더를 먹었네. 위치가 애매하네 또. 스티커 위로 첨벙했다. 이러면 안 써지는데? 이게 뭐야. 이런 틴 케이스에도 예쁜 스티커가 많이 들어있었어요. 이걸 먼저 볼걸. 빨간색들이라 가지고 크리스마스 다꾸에 종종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못 썼지만 또 지난번에 받은 건데 좀 밑에 하나 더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이 맞아서. 뭔가 길게 붙이고 싶은데 그럼 여기가 애매해지네요. 아쉽! 날짜를 붙여볼게요. 5일, 6일.
요것도 있어요. 요것도 영어 문장인데 연결해서 붙일 만한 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반투명? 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되게 얇은 소재네요. Have a nice day. 짱 예쁘다. 봄 다꾸 할 때 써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예쁜데? 아쉽게도 지금은 못 쓰고 완전 빈티지하다. 빈티지 스티커. 2일 3일 할 때 요거 스티커 써줄걸. <laughs> 너무 뜬금없나? 23? 예쁜데 너무 빈티지해서 이거는 저번 거에 있던 거예요. 가쁜 플레이어? 이거를 여기 공간이 지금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나비를 좀 써볼까? 빈 곳에 몇 마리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기를 써볼게요. 일기는 다 썼는데 여기랑 좀 막 허전한 부분이 있는데 스티커를 좀 더 붙이기는 그렇고 <laughs> 그림을 그릴게요. 노란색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그려주고 오늘 좀 별을 많이 그렸다. 두 번째 다꾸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산타월드 랜덤 박스로 빈티지 크리스마스 다꾸를 해봤어요. 그럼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번에 산타월드에서 다꾸 공모전을 하는데 뭐든 상관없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는 다이어리부터 노트북, 태블릿, 꽃병, 창문, 피아노도 꾸미고 냉장고까지 꾸며봤는데 영 성에 안 차더라고. 그래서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저번부터 신경 쓰이던 곳이 생각이 나서 좀 꾸며보려고.
이건 좀 과했나? 재밌게 했으면 됐지 뭐. 그래서 너희는 어떤 걸 보여줄래?